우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오백육십삼 장 오백육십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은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에 감사하며 어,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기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자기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요한복음 십삼 장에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이제 곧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드셨는데 우리는 이것을 최후의 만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께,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드시면서 어제 우리가 했던 성찬식을 제정하셨고요. 그래서 요한, 사도 요한이 이 말씀에 대해서는, 어, 특별히 말하지 않고 넘어가고 있지만은, 어, 다른 성경에는 기록되지 아니하는, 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어, 예수님은 제자들 가운데, 어, 가룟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할 일과 또 새 계명을 제자들에게 주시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어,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 에, 특별새벽기도회 기간에는 이 요한복음 십삼 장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 참 많이 궁금해합니다. 내일 어떤 일이 있을까? 참 우리 그 내일이 아니라 일 분 일 초 앞에 어떤 일이 있으면 어떤 일이 있을지에 대해서도 궁금해하고요. 그것을 알려고 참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미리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좋을까요? 나쁠까요? 네? 참 좋을 것 같지만은 참, 참 그럴 것 같아요. 오히려 모르, 모르는 게 더 <laughs> 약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어려운 일, 뭐 급하고 뭐 그런 일들, 사고 나는 일들을 미리 알면은 피할 수도 있고 그러겠지만은 그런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참 견디기 힘든 일들을 미리 알게 된다면, 오늘 특별히 예수님과 같이 이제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을 예수님은 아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실 때에, 기도하러 올라가실 때에 내가 심히 고민하여 죽을 지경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왜요? 오늘 밤이 지나고 내일이 되어지면은 예수님 앞에 일어날 많은 일들, 이, 이, 이 밤에 이제는 이 밤이 지나고 내일 이제 날이 밝을 미명에 예수님의 고난은 시작이 되어지죠.
가룟 유다의 배신, 또 그렇게 믿었던 베드로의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는 부인, 또 그렇게 해서 이제는 대제사장 앞에서 재판을 받고, 또 빌라도에 끌려가서 재판을 받고, 헤롯에게 가서 보내줘서 재판받고, 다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고, 그것뿐 거기에서 이제 사형이 결정되어지고 로마 군병에 넘겨져 많은 채찍질을 당하고 골고다에 올라 끌려 올라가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실 일, 그 일들을 생각할 때 예수님은 참 힘들었을 것이다. 그래서 그 고난을 아시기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을 것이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래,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셨던 이유도 차라리 모르고 그 일을 닥쳤더라면은 그 고통은 좀 덜할 텐데, 미리 아시, 그 모든 것을 미리 아시기에 예수님은 더 고민하여 죽을 지경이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또 사랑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제자들과 헤어질 그 슬픔도 미리 아시기에 더 괴로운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자기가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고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 때, 알았으니 어떻게 될까요? 그 제자들 모습을 보니까 어떨까요? 예수님은, 제자들 예수님과 함께 이제 삼 년간 그 공생애를 함께 지냈는데요. 어, 그 예수님 보실 때 그 제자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부모님의 눈에는 항상 자녀들은 어떤, 어, 어떨까요? 다 컸는데도, 아니, 어쩌면은 육십이 넘, 육십이 넘은 자식일지라도, 일흔이 되는 자식일지라도, 그 부모님이, 어머니가 그 자식을 바라볼 때는 항상 뭔가 부족해 보이죠. 항상 염려되고 걱정이 되어지죠. 우스갯소리로 이제 뭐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육십이 넘은 환갑이 넘은 아들 보고 어디 나갈 때 뭐 하라고요? 애야, 길 조심해라. 왜요? 부모의 눈에는 항상 자식들이 뭔가 부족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보실 때 이 제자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제자들이었어요. 그러니 그 예수님은 제자들을 바라볼 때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참 답답한 마음도 들었을 것이고 걱정도 되어지고 염려도 되어지고, 이거 이 제자들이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없을 때 이 제자들이 어떻게 이, 그, 어떻게 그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었고 염려가 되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도 위로가 되는 말이 있다면은 바로 이 말씀이지 싶습니다. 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참 예수님께서 제자를 보실 때 참 미숙해 보이잖아요. 그 열두 명의 제자들 보시면서 그 가운데 한 사람은 예수님을 팔 것이고 또 한 제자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열 명의 제자들은 믿을만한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갈 것이고. 여러분, 그런 제자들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때요? 사랑할 수 있을까요? 저 사람이 내게 대해서 이렇게 행할 것 아는데 내게 대해서 뭐 악담을 하고 뭐 부인하고 배반하고 그거 알고 있음에도 그 사람을 과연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럼에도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제자들을 사랑하셨다. 어느 동안만. 그러니까 그 제자들을 사랑하시는데 얼마 기간 동안만 사랑했다. 아닙니다. 그들이 비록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할지라도, 그런 제자일지라도, 그런 제자들임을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들의 약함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들의 약함을 아시는 주님, 그러기에 우리를 어떻게 도울지 아시는 분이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이유는요, 그 사랑이 우리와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와 같, 우리와 같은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내게 좋으면, 내게 좋으면 나도 좋게 말하죠. 그러니까 오는 것이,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곱죠. 저 사람이 내가 내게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모습도 달라져요. 저 사람이 내게 잘 대하면 나도 저 사람에게 잘 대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나도 저 사람 사랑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하든 그 모습대로 나는 행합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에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저 사람이 나를 배신하고 나를 부인하고 나를, 나를 욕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럼에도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포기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그 사랑의 모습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을 보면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 했습니다. 사랑은 이것이, 이 진정 사랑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참아야죠. 언제까지요? 제대로 살, 설 때까지 믿어야죠. 바라야죠. 견뎌야죠. 과연 우리가 과연 우리가 이런 사랑을 하고 있습니까? 참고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을, 저는 그것을 이제는 자녀들을 키워보면서 조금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녀들이 처음부터 부모 말을 들었을까요? 부모가 어느, 부모가, 부모의 모습을, 부모의 마음으로 자식을 보니까 어때요? 지금은 안 돼도 자식이기 때문에 참잖아요. 기다리죠. 참고 또 그 자녀들이 지금 뭐 말하는 또 그렇다 할지도 믿고 있잖아요. 또 바라고 있잖아요. 그래도 저 내 자식은 잘 될 것 알고 기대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 자녀들이 잘, 그, 그 모습, 온전한 모습을 지날 때까지 견뎌내잖아요. 지금 제자들의 모습, 참 예수님 볼 때에 참 한심해 보일 것 같아요. 걱정도 되기도 하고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제자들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을 파는 제자들, 그 제자에게까지도 그 말씀, 제자들의 그 예수를 팔 그 제자의 발을 씻겨 주셨고, 또 친히 떡을 떼어서 그들에게 나눠 주셨고, 그 사랑 받았던 제자들 어찌 되었을까요? 비록 가룟 유다는 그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자살을 하고 말았지만은 나머지 열한 명의 제자들은 어떠했을까요? 달라졌어요. 우리가 그 지금 예수, 예수님 보실 때 한심하고 보잘것도 없고 참 걱정 뭔가 부족해 보이는 그 제자들이었지만은 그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실 때 그들의 모습이 달라졌어요. 그 달라진 모습이 어디부터 사도행전을 보면 기록되어 있잖아요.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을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오늘 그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어요. 우리 그 사랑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우리도요, 어떤 상황일지라도 낙심하거나 포기하거나 또 좌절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어떻게 해요? 참고 믿고 바라고 견뎌주셔요. 나를 내가 온전히 설 때까지 예수님은 기다려 주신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요, 이러한 사랑을 믿고요, 내 모습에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부족하지만 주님 바라고 주님 의지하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주의 크신 사랑 받은 자로서 받은 자답게 믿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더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을, 지시기, 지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고, 이제 내일이면 그 십자가를 지셔야, 지셔야 되는 예수님이시지만 오늘 제자들을 볼 때 너무나 부족한 것이 많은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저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족한 모습이 많고 또 예수님을 팔 제자도 있었고 예수님을 부인할 제자들도 있었고 또 나머지 제자들 역시 이 밤이 지나면 예수님을 다 버리고 다 도망갈 제자들이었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은 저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제자들, 마침내 그들의 삶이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는 거꾸로 예수님을 거꾸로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주님을 위하여서 주님을 더 사랑했고, 나머지 모든 제자들 역시 끝까지 주님, 주님만 바라며 주님을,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으로 자기 생명 다하여 다하기까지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로 변화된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하시고, 오늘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거하고 있음을 믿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누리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연약할지라도 부족할지라도 한심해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자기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신다 하셨습니다. 오늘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있음을 믿고 오늘도 주의 사랑 의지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이 삶의 삶을 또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그래야 우리를 통하여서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나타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그 삶의 삶이 열매로 맺혀지는 복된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시작하였사오니 주님 우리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의 사랑과 주의 크신 은혜를 누리는 우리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주의 은혜 안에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는 주의 놀라우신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날, 은혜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크신 은혜 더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 감사합니다. 그 사랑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의지하여서 승리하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또 그 아버지의 크신 사랑이 나타나고 증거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교회가 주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부흥되어지고 성장되어지도록, 또 치료 중인 성도들 주의 은혜 안에서 속히 치유되어지고 또 어, 주의 크신 사랑 은혜 나타나는 삶 되어지도록 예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